매운 거 아니야?
매운 거야.
어?
매워.
시원해.
우리 발길을 옮긴 곳은 어? 문학
채널 이사 가면 잘 사는 거 아니야?
아, 맞다. 배고파.
아, 너무 많이 들어갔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이게 갈비야.
돼지갈비. 아직,
자, 자기는 근데 돼지갈비 별로 안 좋아해.
그러니까 나 갈비를 안 좋아하는데 그 맛있대.
응. 나는 갈비 되게 좋아하거든.
아, 그래? 그럼 잘 됐다. 자기 다 먹으면 되겠다. 매운 거 아니야?
매운 거야.
어?
매워.
아니, 너무 어떻게, 나 어떻게 먹어?
아니, 간장 고기, 고기는 안 매워.
다리. 아, 맞다. 꼬순이의 문제는 실내에서 배변을 보지 못한다는 것.
어?
야, 혹시 너 그래서?
응, 맛있네.
그래도 본능을 거스를
어?
나 갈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수는 없는 일.
맛있지?
응.
꼬순이 결심을 한 듯 급하게 어딘가로 향하는데, 그리곤 볼일 보는 렉스의 옆으로 다가간다.
괜찮은데? 음, 맛있네.
렉스의 자유로운 배변 활동에 자극을 받아 어, 뭔가 신호가 오는 것 같긴 한데, 꼬순이 너 서, 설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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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속도 모르고 렉스 꼬순이에게 들이대는데, 너 지금 약 올리냐 정말? 이 진짜 쏙
이미
아, 시원해.
여기도 방방 터지게 이거 직장에 저리 가! 이 허영을 보나. 그만큼 했으면 알아들을 법도 한데 여전히 꽃순이 앞을 맴도는 렉스 때문에 꽃순이의 예민한 폭발.
어? 목소리가 왜 그래? 산만하게 남의 속도 모르고 아, 방광이야. 먹으면 마리오니 못 하나 편히 먹을 수 있는 게 없다. 아, 약속했어. 물 맛 좋다 그냥. 하지만 꽃순이에겐 이조차 그림의 떡. 똑똑한 건지 답답한 건지 한참을 참을 만큼 참은 녀석이 발길을 옮긴 곳은 어? 문 앞! 실내 배변을 유도해야 하나 계속 참기만 들 수 없는 일. 제가 갔다 왔다 갔다 하기 번거롭고 그러니까 뭐 저희 집에서도 자주 자고 그래요. 근데 매니저가 싫다고. 네. 네. 너무 싫다고. 근데 이제 제가 불편해요. 좋지요. 왜냐면 너무 좋, 너무 좋은데 좋아하는 친구랑 좋아하는 같이 살고 막 같이 라면도 먹고 영화도 보고 게임도 하고 너무 좋은데 집에 안 가요.
부럽다. 이름이 크러쉬밤이에요.
크러쉬밤.
네, 그래서 쉬밤이들이라고 부르거든요, 제 팬들을.
잘 졌네. 아, 쉬밤.
저희 쉬밤이들 중에서도 현수의 이제 팬들이 있어요.
뭐 잘못한 게 아니고.
응, 둘이 막 거기서 만났다 헤어졌는데 어떻게
미리 간다는 거죠?
진작에 준비하고 계획까지 다.
어머머머머. 설치해주고. 감동받았겠다.
귀엽다.
아빠 몰래 깎아놔줄까?
와.
크러쉬는 뭐야? 막 랩하는 막 그런 친구야?
그런 거.
하객이 몇 명 있으려나?
약간 힙합하는
한 이삼백 명 정도.
애가 판이 그렇게 생겼는데 힙합이라고?
어르신분들은 아무도 모르실 텐데.
네, 착한 거 같아.
아니, 그래서 노래 부르면 알아보실 것 같은데?
얘가 그 도깨비의 그거.
너무 긴장되고
응.
그거 제가 하는 거잖아.
지인분들만
제가 부른 거야?
응.
하는데 네, 제일 긴장하는 것 같아요.
노래야.
최고죠. 최고의 축하지.
비켜봐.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눈을 감고 들어야 되겠어.
씨디 아니에요?
그니까. 세상에. 진짜 잘한다.
아, 좋은 곡 잘 들었다.
그니까. 진짜 잘한다.
아, 좋은 곡 잘 들었다. 채널 이사 가면 잘 가는 거 아니야?
아, 맞다.
근데 제가 사실 그 부산 가기 전날에 엄청 공연을 이렇게 막 편집 때문에.
나오겠지, 나오겠지, 나오겠지.
안 좋아해요. 성격 나갈 때 좀 보내드릴게요.
아, 막 부산 왔는데 뭐. 아.
그렇죠, 그렇죠.
오.
쌀뜨물.
아, 뜨거워. 아씨, 뜨거워. 맛있겠다, 비빔밥. 대박. 배고파.
야, 너무 많이 들었다?
야, 참기름을 그냥.
어? 참기름 많이, 많으면 맛있어, 맛있어.
아, 맛있긴 한데 자기 무슨 폭포수처럼 쏟아졌잖아.
음, 그니까. 너무 많이 갖다 부어버렸다.
음, 맛있겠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밥 더 할까? 나 많이 먹고 싶을 것 같아.
많이 먹어, 자기야.
라면 하나 끓여야 되나?
왜? 모자랄 것 같아? 이 국물하고는?
아니, 왠지 양이 적을 것 같은 이 느낌이.
And I said, hey, yeah, yeah. 이기철 씨가 선택한 노래 들어볼까요? 수준 씨가 노래할 거예요. 선택한 노래 들어볼까요?
뭐야, 그래?
자, 양수경 씨의 사랑, 사랑은 창밖에 빗물 같아요.
저 노래 너무 좋아.
이 노래를 많이 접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아, 젊은 애
어렸을 때 너무 좋아했어요.
거의 다
너무 아름다우셔가지고 맨날 티비 앞에 가서 이렇게 막.
진짜로? 자, 수준 씨가 부르는 사랑은 창밖에 빗물 같아요. 들어볼까요?
수사의 분기점으로 잡고 있습니다. 김태우 전 수사관의
검찰은 김부겸 전 환경부 장관이 혐의를 이를 언급한 이메일이 청와대와 환경부 사이에 이렇게 전해진 바가 있습니다.
맛있어.
실제 지난해 칠월이죠. 환경부 한 기관 공모에서 청와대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자기는 모자라잖아. 자기 모자란
자기는?
김 전 장관의 구속 여부는 이르면 오늘 밤 결정될
정말 부드럽고 음. 행복해지지 않아요?
우린 밥도 이 차를 먹는 거야. 밥도 이 차를 먹어.
너무 맛있네요.
에이.
이건 진짜 꼭 가져가셔서 한 번은 드셔보셔야 되는 맛.
그래서 바뀌셨어요. 지난 문제 골라주세요. 십사 번 하겠습니다.
간 수치가 너무 나와서 박 수출을 하겠습니다.
근데도 우승을 하셨단 말이에요?
육 번 하겠습니다.
고로 끝나는 삼음절 하겠습니다.
응? 한국말로 모르냐, 한국말?
삼음절 문제 드립니다.
이도 몰랐잖아.
알아?
야, 풀어볼까, 이거?
응.
한자어 명사로 남을 달갑게 여겨 좋은.
풀어봐.
음.
다시 손정선 씨, 청한 씨 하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어떡해. 정답이에요.
그렇지, 청한 씨.
청한 씨, 난 청한 씨란 말을 아예 처음 들어보는데?
어. 청한 모르냐, 청한.
초반에 이음절까지.
아유.
손정선 씨가 진짜 빨랐습니다. 선택권 다시 드리죠. 팔 번 하겠습니다.
배불러.
가로로 이음절 문제 드립니다.
음. 이제 우리는 이게 찬 거야, 그지?
어.
학생들이.
통화하겠어요, 아이들이.
수준아, 이거 봐, 나 비계.
영상 쓰기 문제 어쨌든 김영민 씨가 맞히면서 현재 김영민 씨, 김은정 씨,
어떻게 먹자마자 이렇게 누워버리냐?
배가 부르니까.
전춘락 씨가 이백 점, 그리고 손정선 씨가 육백 점으로 선두를 달리고
지금. 귀여워.
아, 짜증나, 씨.
있습니다. 다음.
그 우승 상금을 고스란히 이제 그 집사람한테 줬어요.
어, 어떻게 이렇게 자기는 손웃음 이렇게 이쁘냐? 야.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이왕 하는 거 그냥 넉넉하게. 아니 아니지. 부추공원 넉넉하게.